안녕하십니까, 쏘스넷로또입니다. 1021회차 로또 복기 간단하게 해봅니다. 출연번호는 12번, 15번, 17번, 24번, 29번, 45번, 보너스가 16번이 출연했네요. 자, 이번 회차는 직전 회차와 거의 재탕을 한 것처럼 이열수가 3개나 있었습니다. 12번, 29번, 45번 본수에서 3개나 있었습니다. 대단합니다. 그 중에서 저는 29, 45를 참 이열된다고 봤는데 이거 하나만으로도 대단한 것 같습니다. 자, 직전에 우리 구독자분들 예측하신 번호와 어떻게 일치하시는지 봅니다. 구독자 예측에서는 24번, 우리 구독자 예지력 강자, 실전 강자 모든 수가 있었죠. 24번이 있었고요. 16번 두 수가 있었습니다. 6개 중에서 두 수 대단한 겁니다. 예지력 강자분들 중에서도 역시 두 수네요. 15번과 24번 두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실전 강자분 중에서는 세 수나 있었네요. 24, 16, 12 해서 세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열수 예측은 29번, 45번 제가 이건 주관적으로 예측한 건데 이열수 두 수를 정확하게 적중했습니다. 세 수 중에서 이열수 두 수 적중했네요. 이렇게 해서 이번에는 우리 구독자 예측, 예질 강자 예측, 그리고 실전 강자분들 예측, 그리고 이열수 예측까지 거의 상당히 적중률이 좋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22가 압축번호에서 이거 제가 지금 요 45번을 요 넣질 않았네요. 이번에 차이는 22개 압축번호가 6수가 다 있었네요. 이 45번이 있었으니까 여기 넣었어야 맞는 거고요. 이 보너스 번호 16번까지 있습니다. 야, 이번에는 정말 우리 구독자분들도 대단하셨고요. 이열수 예측까지 정확하게 맞춰서 여기 22개 압축번호에서 다 있었다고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실전 강자분들, 예질 강자분들 여기에 통계에 잡히지 않은 그런 분들이 또 어떤 번호를 예측해 주셨는지 보고 지나갑니다. 자, 우리 송일영님이 16, 17 하셔서 연번을 두 개 다 적중하셨네요. 이번에는 15, 16, 17이 3연번이 출연했습니다. 꼬맹이님 24번 적중하셨고요. 행복선자님 15번 적중하셨고요. 송명규님 16번, 그리고 박성근님 17번, 그리고 김선비님 15, 16 해서 연번 둘 다 적중하셨네요. 이번에는 직전보다 적중률이 상당히 좋았고요. 연번까지 맞추신 분이 두 분이나 계시네요. 자, 그리고 이번에 실전 강자분들 봅니다. 실전 강자분들도 이번에는 세 분이 적중하셨습니다. 운 좋은 인생 짱짱미님이 24번 적중하셨고요. 저녁 호랑이님 29번 적중하셨고, 서수영님이 12번 적중하셨네요. 이번엔 세 분이 적중하셨습니다. 이번에는 실전 강자분들 그리고 예질 강자분들 많은 적중률 보이네요.
이번에 실전강자분들과 예절강자분들 그래도 적중률이 상당히 높았습니다. 이 연번호도 자, 이번에는 10번대에서 3연번에 출연해서 연번 적중하신 분들도 계시고 이번에 적중률 상당히 좋았다 그렇게 볼 수 있겠네요. 자, 그럼 돌아옵니다. 이번에는 꿈수 한번 살펴봅니다. 꿈수에는 여기서는 제가 6수인가요? 여기서 가져온 숫자에는 17번만 있었습니다. 황어를 뜻하는 17번, 17번이 계속 중복되죠. 여기 보면은 옷이 젖다에서도 17번, 이불에서도 17번 해서 중복되는 숫자 17번을 제가 가져왔었고, 요거 이제 P에서는 네 수 중에서 한 수가 출연할 것이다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죠. 요 중에서 15번이 역시 출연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많은 숫자는 출연 안 했습니다만은 중복되는 숫자 17번, 15번 이런 숫자들이 출연한 것 같습니다. P에서 네 숫자 중에서 15번이 출연했습니다. 그래서 15, 17, 이번엔 두 수밖에 출연하지 않았네요. 꿈수에는 조금 미흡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엔 또 소스는 예측번호 7수, 요 중에서 제가 4수나 적중했네요. 이번에는 상당히 좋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모처럼 그 중복수를 가져와 봤습니다. 우리 구독자 예측, 예절 강자 예측, 그리고 실전 강좌에서 24번이 모두 있었기 때문에 중복수가 나올 듯 해서 24번을 가져왔습니다. 출연했고요. 야, 그 다음에 이제 필출수에서 이번에 28번이 출연하지 않았네요. 요거는 조금 미흡했고, 이열수에서 제가 29번, 45번 두 수를 봤는데, 야, 이번엔 이열수가 세 수나 이열이 되어서 그 중에 29, 45 정확히 제가 두 수를 적중했네요. 그리고 예지몽수에서는 17번 중복되는 숫자, 황어 17번, 그리고 옷이 젖다 17번, 그리고 이불 17번, 중복되는 숫자를 가져왔는데 17번이 출연했네요. 그래서 본수 6수 중에서 무려 4수를 29, 45, 17, 24, 4수를 이렇게 적중했네요. 근데 여기 이제 조합은 조금 미흡했습니다. 29번을 여기다 갖다 놔야 되는데, 저는 연번이 20번대에서 출연하지 않을까 해서 28, 29 해서 연번을 가져왔는데, 10번대에서 15, 16, 17이 연번이 출연했네요. 그러나 저도 뭐 내수, 우리 구독자분들도 이번에는 상당히 성적이 좋은 것 같습니다. 꿈수에는 제가 조금 미흡합니다만은 우리 구독자 예측, 예절 강자 예측, 실전 강자분들이 예측해 주신 번호 정말 많이 출연했고요. 이열수 예측은 거의 완벽하게 제가 본수에서 두 수 가져왔습니다. 이래서 쏘스넷 예측 7수에서는 요 밑에 보면 이제 이열수 두 수를 다 치면은 4수 무려 출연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이번엔 참고하셨으면 그래도 많이 도움이 됐을 거고요. 또 5등 이상 당첨되신 분들이 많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1021회차 복기 간단하게 해보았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5등 이상 당첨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또 5등 이상 당첨되시지 않으신 분들 다음 주에 또 좋은 성적이 있기를 한번 기대해 봅니다. 자, 오늘 토요일입니다. 편안한 주말밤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